이하상 변호사님,
저희 하루
검사들이
안 가지고 오셨으면
동안 이거 한 겁니다. 하루 동안 이렇게 하는 게 불가능적인데요.
당연하죠.
결국 변호인단에게 일침 날리는 지귀연 판사.
근데 프로랑 아마추어 차이는 프로는 징징대지 않습니다.
프로니까 하는 건데요. 근데 징징대는 게 아니라
그러니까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
검사들이 징징댔습니까?
예, 검사들이 그렇습니까?
이하상 변호사님, 이하상 변호사님, 예, 아니 지금 그 말씀이 징징대는 거죠.
재판장님, 저희들이 뭐 징징댔습니까? 예.
그러니까 준비를 안 해 오셨으면 정중하게 이게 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양해를 좀 구한다고 말씀을 하시거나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지금처럼 아무 없으니까.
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, 재판장님? 예. 아니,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검사들이 나서서 계속 지금 저를 핍박하지 않습니까? 그 말씀드린 거예요.
아니 핍박은 좀 무슨 핍박은 좀 무슨 명확하게 제가 보기에는 검찰 쪽에서 양해를 좀 해주시면 진행을 하고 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.
구두별로 하겠다고. 제가 잘못했습니까?
양해를 못 해주시면은 일단 준비된 피고인서부터 해야죠.
저 구두별로 하겠습니다. 그럼 예, 준비된
아니 근데 저는 진짜 이해하기 힘든 게 그 말씀하실 기회를 드린다고 어제 기일을 한번 따로 또 더 잡겠다고 했는데 그거는 다 또 거절하시고서 지금은 또 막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시지 말고 오늘은 아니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.
아니, 저희들 탓만 하시면 안 됩니다, 재판장님. 저희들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예.
오늘은 이제 끝나는 일정이니까 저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시면 된다 그 말씀입니다. 예, 검사님들도 흥분하실 필요 없고 변호사님들도 흥분하실 필요 없고 예, 프로답게 깔끔하게 예.
아니, 저희는 홍보 안 했습니다. 즐겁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